자, Good. <laughs> 아니, 회원님이 스윙이 너무 잘하셔서 그래. 그렇지. 편하게 치세요. 통, 그렇지. 지금도 너무 lagging 길었어. Lagging이 길었다고. 그립을 너무 길게 끌고 와.
아, 길게 끌고 온다고? 길게 끌고 온다고?
자, 잡아, 잡아, 잡아요, 잡아요. 잡아. 자. 이거 팔 쓰는 거란 말이야. 그냥 바로 풀어버려. 이거 얼마나 편해요. 툭! 그냥 이렇게 치면 돼.
제 몸이 안 열려서 그런 게 아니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나이스. 아, 기가 막히네. 좋아요. 아, 조금씩 딱딱 거리 봐봐. 140 탁 떨어지잖아요.
저도 그래, 이거 나왔다가 가면
네네네. 요렇게 이제 연습하시면 볼 스피드 일씩 일씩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Good job.